오늘 아침에도 이제 이 마늘 밭하고 이래 한번 둘러봅니다. 아, 다 마늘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고추 모종도 한번 보면은 아침 되니까 또 싱싱합니다. 우리도 이제 물을 오늘이나 내일 한번 주고 이제 심기 전에 물 주고 뽑아서 그렇게 심으면 됩니다. 예, 이것도 마늘이고 우리 마늘 심으면 안 되고, 예, 모자리터에 이제 물 대놨습니다. 여기 고추 심을 밭에 이제 오전에 비료 쳐놓습니다. 여기는 밑비료는 우리 맞춤 18호 그래 복합비료 칩니다. 한 5포 정도 들 것 같습니다. 여기는 한 3마지기 좀 되니까 기준으로 보면 복합비료 300평당 그리고 1000제곱미터당 한 40에서 65kg 가있겠네. 한 두세 포 쳐라 가있겠네. 여기는 한 600평 잡으면 한 4포에서 6포 나옵니다. 그래 한 5포 치면은 무난할 것 같습니다. 아버지는 이제 앞시골 한 떼기 치고 와서 내하고 같이 치고 와서 이제 여기 비료 칩니다. 동네 앞에 여기 바와전에 밭인데 원래 고추 할 겁니다. 여기도.
어떤 거는 연구에 한 10년 걸린다 하는지.
저것도 막상 저보면 무겁습니다. 한 10kg 반 정도 당기는데 20kg 비료가 한 반포 당기는데 저것도 좀 제법 칠라면은 무겁습니다.
토에 남았는 거 저저 보고 저저 노래 보고 막 그거 무슨 가도 그거 보고 안 된다.
헬기가 저래 날아갑니다. 예, 이제 덕이 오늘 이사 갑니다. 이사. 맨날 집에 있다가 이제 낮에는 저 밭에 와이어 해갖고 쭉쭉 뛰다니도록 좀 해주려고 낮에만은 밭에 있고 또 저녁이나 오후에 집에 데리고 오고 이렇게 하려고 이제 이사 갑니다.
예, 일로 이제 이사했습니다. 저 간식 좀 줘봅니다. 가자, 절로 가보자. 저 끝에 가가 줘라고. 저 통에 그 옆에 간식 옆에 이어줘라. 아, 딱 맞네, 길이가. <laughs> 예, 덕이 이제 낮에는 여기 있을 겁니다요. 그늘이 한 오후 한두 시까지 드는데 보고 하여튼 낮에만 요래 있고 오후에나 저녁 때는 그늘로 옮겨주고 그렇게 할 겁니다. 일단은 임시로, 아, 저 밑에 삽 갖고 와서 올라야 돼서 저것도 안 됐고 뭐 일단은 임시로 요래 놓습니다. 좀 돌아다니라고 운동 좀 해라고 이래 놓습니다. 그것만 먹나?
그만 죽어.
빵만 먹습니다. 불러봅니다. 야, 잘 가긴 잘 가네. 어떠 니가 보이?
굵다, 머리.
어?
머리가 뭐 굵어.
아, 고리가 굴라?
예.
예, 그래도 집 마당에 묶어 놓는 것보다 밖에 묶어 놓으면 그래도 좀 활동하고 뛰다닐 것 같아가 일단 데리고 와봤습니다. 어찌 될지 동네 앞이라고 너무 짖으면은 또 이게 안 되는데, 예, 한번 이래 놔둬 봅니다. 일단 동네에 누가 한번 길 가다 짖고 너무 짖으면 항의 들어오면 이거 못 놔둡니다.
네. 기다려, 앉아. 자, 자, 자. <laughs> 잘 먹습니다. 계속 먹네. 와. 오늘 처음으로 덕이 밖에 체인에 저래 달아놨는데 저게 좀 두꺼워가 힘들어합니다. 내일은 보고 좀 저 체인을 와이어 좀 가벼운 걸로 그래 바꿀 생각입니다. 이제 산책 가봅니다. 덕이 이리 와. 에이, 이리 와. 예, 이게 무게가 있다 나는 힘들어합니다. 내일은 이거 좀 가벼운 걸로 해가. 덕 앉아. 앉아. 옳지, 기다려. 가자, 산책 가자. 예, 자는 또 저 멀리 뛰갔다 내 따라온다고 또 전력 질주입니다. 전력 질주. 아, 그거 또 들어가 보노니 사람 놀라게. 네, 저 끝까지 또 갔습니다. 오늘은 또 이 밤시골에도 바람이 좀 불고 그렇습니다. 날씨는 좋은데 바람 불고 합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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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에 가감하게 들어갑니다. 가감하게. 자, 저 멀리. 아이, 너무 멀어. 자, 먹어봐라. 아이, 지금 입에 얼마나 들어갈지 한번 봅니다. 예, 저거 꼭 먹을 거는 비고, 예, 조금만 더 들어가면 됩니다. 의활동. 들어가봐라. 먹어라. 들어가. 먹어라. 자, 예, 두 개 다 멀리 있습니다. 의활동. 나는 일부러 시원한데 제가 좋아합니다. 만만치 않습니다. <laughs> 명태 짠 건데 먹기는 먹고 싶은데 저 바람 불고 물결이 일렁 거 조금씩 이쪽으로 오긴 오는데 그래 쉽게는 안 옵니다. 거의 다 들어갔습니다. 어이구, 몸통까지 다 젖었습니다. 예, 한 개 건졌고, 어이구, 덕이 대단다. 예.
예, 이제 한 달만 있으면 완전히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자, 자, 예, 또 이제 약간 더 던져줬습니다. 얼마 들어갈 또. 야, 요번에 얼마 안 들어가도 다 먹으네. 먹고. 아, 이제 바람이 불어 던져 일로 와보네. 자, 들어가. 자, 예, 더 멀리 던져줬습니다. 더 멀리. 예, 쑥 들어가 봅니다. 이제는 뭐 몸통이 다 들어갔습니다. 아까 물뱀이 절로 한 마리 들어갔는데 뱀이 겁나네. 자, 예, 물에서 노입니다. 거의 뭐 놀아. 어이구, 시원하다니. 니 시원한 거 좋아하는데. 자, 자, 들어가. 멸치. 자, 예, 약간 멀리 던져줬습니다. 아, 관심 없자. 예, 야는 전력 질주합니다. 어휴, 막 지가 다리에 걸리 뒹굴해지네. 예, 저 앞에 차가 한 대 있어가. 야는 무조건 1등 가야 됩니다. 2등 안 갑니다. 아마 여러 명이 가도. 기다려. 이 주특기 또 나오나, 땅 파기. 덕 앉아. 앉아. 덕. 앉아. 앉아. 덕. 덕. 앉아. 덕. 앉아. 덕. 앉아. 덕. 앉아. 자. 예, 또 물어 뜯다가 이제 좀 진정이 됐어. 예, 오늘 또 이렇게 산책 마무리합니다.